102동에 30층 후반대에 와 있거든요. 84B타입인 거고, 여기 일반적인 판상형 구조인데, 자, 여기가 거실이 되겠고, 자, 주방이 있죠.
네.
그리고 이쪽에 현관이 있고, 현관 팬트리, 침실 1, 공용욕실, 여기에 침실 2, 안방, 거실 팬트리가 되어 있는데, 여기 특징이 팬트리가 두 개가 되어 있고 안방에 드레스룸이 상당히 커요.
네. 그렇죠. 네. 지금 보면 전형적인 판상형 타입인데요.
네. 네.
보통 통상적으로는 작은 방 두 개를 입구 쪽에 밀고 그다음 안방을 안쪽으로 밀잖아요. 근데 그렇게 하지 않고 입구 쪽에 작은 방 하나를 넣고 그 다음에 안쪽에 지금 작은 방 하나와 안방을 넣었거든요.
네. 네. 네네네.
그러다 보니까 이 복도 공간이 없던 복도 공간이 다시 나타나게 되잖아요. 그죠?
네네.
그래서 이 부분을 팬트리로 만들었어요. 그래서 팬트리가 상당히 크게 만들어졌거든요. 좀 이따 한번 보여드릴 테니까 정말 커요.
오.
좀 전에 보셨던 A타입과는 다르게 딱 특화된 게 팬트리 공간을 너무 잘 만들었어요.
네. 팬트리 한번 볼까요, 바로?
거실 팬트리가 지금 공간이 되게 좋아요.
오, 네.
맞죠?
상당히 넓게 공간이 잘 돼 있고요.
맞아요. 네.
이런 팬트리가 현관에도 또 있어요.
바로 현관 팬트리 먼저 볼까요?
네네네. 이게 거실 팬트리가 되겠고, 현관 팬트리 바로 보여드릴게요.
네. 현관 팬트리 프레임 한번 봐봐요. <laughs> 골드, 골드.
골드로 돼 있네.
<laughs> 그리고 유리도 되게 이뻐요.
네.
패턴 유리가 되게 격조 있게 진짜 이쁘게 나왔어요.
네. 네. 한번 열어보면,
와, 현관 팬트리는, 와.
와, 진짜 넓다, 여기.
현관 팬트리는 보통 팬트리를 보통 우리가 촬영을 할 때 바깥에서 이렇게 안쪽으로 찍잖아요.
네네.
안쪽에 들어와서 안쪽을 찍어줘요.
안쪽에 들어와서도 충분히 촬영이 가능합니다.
<laughs> 네. 네.
이게 진짜 방 수준인데, 이게?
<laughs> 이게 공간만큼 지금 아직 장이 안 차여졌는데 추가 장을 갖다가 더 짜일 수 있는 공간도 있어요.
네.
정말 넓게 잘 만들었어요.
자, 그리고 이 팬트리에 창이 또 있어요.
네.
그래서 여기 신천의 view를 바라볼 수가 있는 게 특징이네요.
그렇죠.
팔공산도 보이고, 팬트리에 창이 있는 것과 없는 것은 큰 차이가 있습니다.
크죠. 차이 크죠. 왜냐면 특히나 또 캠핑 하시는 분들은 캠핑 장비를 이쪽에도 보관을 하잖아요.
네. 네.
그러면 캠핑 장비 같은 경우에 좀 눅눅하단 말이에요.
네. 네.
그런 걸 갖다가 통풍장이 있으면 열어놓고 환기하기도 좋고요. 애들 짐 같은 경우에 물놀이 짐 같은 경우에도 완벽하게 말리지 않고 넣는 경우가 많아요.
네. 맞아요.
그럴 때도 팬트리 창에 창이 있는 곳과 없는 거는 차이가 큽니다.
그 다음에 현관에서 들어왔을 때는 복도가 이렇게 일자로 쭉 나 있어요. 나 있고 거실로 바로 연결돼 있거든요.
네. 그렇죠.
길이감이 기니까 답답하지 않다, 시원하다 들어왔을 때.
맞아요. 안방까지 쭉 연결되어 있죠. 그 거실을 중심으로 해서 다시 안방까지 연결되어 있어서 이런 길이감도 솔직히 남다르네요.
네. 네. 오, 그러네요. 그리고 옆에는 공용욕실이 되겠고, 공용욕실은 일반적인 욕실과 동일하고, 여기는 화이트 톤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깔끔한 욕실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맞은편에는 첫 번째 침실이 되겠고, 네.
네, 해가 들어오는 게 참 따뜻하고 좋아요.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해는 우리한테 이런 따뜻함도 제공하지만은 공기를 청량감 있게 만들어주고 세균을 살균을 시켜주거든요.
네. 와.
그래 해가 들어오는 집과 안 들어오는 집의 차이는 크죠.
네. 와, 이 방에 채광도 좋지만 view가 좋습니다.
그렇죠. 맞아요.
와, 83타워가 보이니까 자녀분들이 상당히 좋아할 것 같고요.
그렇죠.
햇살이 이렇게 잘 들어오니까 방의 냄새 걱정도 덜 하실 것 같고, 확실히 이 방도 넓고 깔끔해서 좋은 것 같아요.
맞아요. 네. 확실히 창문이 크니까 큰 창문이 주는 이런 개방감은 참 좋죠.
네.
물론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또 이게 철제 난간이 있어서 여기에 대한 호불호가 솔직히 갈리는 건 사실이잖아요.
네.
그렇다 하더라도 전반적인 view는 상당히 좋아요.
아, 여기서 사실 철제 난간만 없으면 view가 대구의 city view를 그대로 다 담은 거거든요.
<laughs> 그렇죠.
어느 정도냐 하면 우리가 교동에 간다 하면 교동이 바로 앞에 있고요.
네.
228공원 바로 앞에 있고, 국채보상공원 바로 앞에 있고, 시내 동성로 가자 하면 동성로 여기 있고, 달성공원은 또 저기 있고요.
네.
이쪽은 대구역 롯데백화점이 있고, 뭐 83타워, 앞산, 시내가 바로 발 아래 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대구에는 솔직히 그렇게 둘러볼 만한 데가 많이 없다, 또 관광지구가 많이 없다 하지만 시내에 나와보면 또 둘러볼 데가 많아요.
볼거리도 많고 실제로 슬리퍼 신고 갈 곳도 많습니다. <laughs> 맛집들이 view 안에 다 위치한 거거든요.
네, 맞아요. 이번에 홍준표 시장님이 또 양해각서를 하나 썼죠. 지금 이제 비즈니스 호텔이 하나 또, 네, 요 앞에 들어섰잖아요.
신라스테이. 네.
여기. 주변 상권이라든가 주변 먹거리들이 좀 더 활기를 띠겠죠.
지금도 사실 교동이 hot place인데 관광지로서 더 활기찬 상권이 되고 뭐 외국인이라든가 관광객들이 상당히 많이 오는 곳이다.
오, 맞아요. 네. 저는 교동은 가니까 말이 핫이지 너무 뜨거워서. <laughs>
여기 살다 슬리퍼 신고 그냥 바로 교동에 가면 됩니다.
맞아요.
네. 교동에서 일하시는 분들 또는 이제 시내에 직장을 가지신 분들을 직주 근접으로 봤을 때는 이 아파트가 상당히 매력 있죠.
네. 맞아요.
신축에다가 도보권에 출퇴근할 수 있기 때문에 그게 좋고, 뭐 영화관을 가고 싶다 하면 저기 영화관도 갈 수 있고 백화점도 걸어서 갈 수도 있고요.
네, 맞아요.
바로 옆에.
대구역도 지금 가깝고요.
네.
전부 다 시내 상권이에요. 원래 시내 동인동이, 여기가 동인동이거든요.
네.
근데 시내 바로 근접도가 높아서 시내 문화생활을 갖다가 하기에는 정말 좋죠.
그리고 지금 대구역도 사실 가까이 있기 때문에 광역철도 호재를 또 여기서도 받을 수 있잖아요.
그렇죠. 맞아요.
구미까지 출퇴근도 괜찮은 거고, 바로 옆에 또 콘서트 홀이 있기 때문에 문화생활까지도 다 잡았습니다.
네. 네. 광역철도는 정말 좀 빨리 들어섰으면 좋겠어요.
네.
왜냐하면 광역철도가 들어서면 출퇴근도 상당히 용이하지만 낙후되어 있는 이 태평로가 한순간에 달라지거든요.
네. 한순간에 바뀌는 거죠.
맞아요.
그래서 이 대구 시내 입지에 사람들이 많이 몰려오는 거고요.
네.
태평로가 핫한 이유가 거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렇죠. 지금 대공원이 급한 게 아닙니다. 철도가 더 급합니다, 시장님.
대구 시내가 살아야지 대구 전체가 사는 거거든요.
그렇죠.
그런 측면에서 보면 대구시에서도 대구 시내 상권을 또 버릴 수가 없기 때문에 무조건 살릴 거고, 살리기 위해 노력을 하고 있고, 실제로 83타워가 바로 내 눈앞에 있는 게 너무 좋아요.
맞아요. 네. 네.
와, 잠시만. 우리가 여기 소파를 두잖아요.
네.
소파를 두고 TV를 보는데 옆에 보면 83타워가 이 창에 바로 걸쳐져 있습니다.
맞아.
와, 진짜 멋있다 이거.
<laughs> 이제 토요일만 되면 이제 불꽃놀이를 하거든요.
단언컨대 여기는 주간view도 지금 충분히 멋지지만 야간view가 훨씬 더 멋진 곳이라고 장담합니다.
맞아요. 여기 사시는 분들 주 입주하시고 야간뷰 찍으셔서 다른 내 SNS로 조금 퍼나르시면 정말 아파트 가치가 쭉쭉 올라갈 것 같아요.
네. 네, 올려주세요. 네. 네, 일단 거실 같은 경우에는 4.5m의 폭을 가졌고 일반적인 거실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여기도 84A 타입의 준하게 식탁 다이닝 공간이 정말 넓게 잘 빠졌어요.
네. 그렇죠. 맞아요. 다이닝 공간을 되게 여유롭게 뺐고요.
네.
지금 다이닝 공간 옆에 보면 지금 팬트리를 이렇게 만들어 놨잖아요.
네. 네네.
팬트리를 이렇게 만들어 놨다 보니까 식탁을 가로형으로 놓는 게 아니라 이렇게 세로형으로 이렇게 놓게 만들었어요.
아, 네.
그래서 이렇게 다시 수납을 빈 부분은 또 수납을 할 수 있게 또 만들었고요.
아, 여기도 깨알 수납장이네. 네. 네.
또 여기다가도 선반을 마련해서 뭔가 또 이쁘게 장식할 수 있게 또 만들었고요.
오. 그러네. 약간 어머님들의 공간이죠. 이런 곳이 커피포트 같은 걸 놓고 여기 콘센트도 있고요.
네. 네.
주방 가전기구를 좀 배치하기 좋은 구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A타입이나 B타입이나 타워형이나 판상형이나 주방 안쪽을 그렇게 크게 만들질 않고요.
네.
거실하고 다이닝을 갖다가 될 수 있으면 조금 더 크게 만들려고 되게 노력한 것 같아요.
아, 여기를 크게 그리고 여기는 주방창이 있고 거실창이 저렇게 뻥 뚫려져 있기 때문에 맞통풍이 상당히 좋은 구조가 되겠고, 여기도 다용도실이 넓게 나왔습니다.
네. 네. 다용도실 되게 넓어요, 여기는.
네.
일체형 세탁기를 하나 놓는다면, 와, 이쪽이 지금 그냥 비게 되거든요.
네. 수납 공간으로.
네, 수납이 정말 잘 돼 있어요.
네. 맞아요. 오.
확실히 이 판상형은 지금 타워형에 비해서는 수납이 너무 잘 돼 있다.
그리고 여기는 냉장고장이 되겠고, 옆에는 수납장이 있는 걸 보실 수 있어요.
네.
만약에 여기 또 냉장고장을 두겠다 하면 이 수납장은 커스텀해서 냉장고 두 개를 또 넣을 수도 있고요.
그렇죠.
기호에 맞게 하시면 될 것 같고, 여기도 밥을 먹으면서 바라보는 view가 83타워가 딱 걸쳐 있기 때문에 밥 먹을 맛이 날 것 같다.
맞아요. View 좋아요. View 정말 좋아요.
view가 너무 좋아요.
저녁에 이제 해지기 시작하면 그 석양도 되게 보이기 좋을 것 같아요.
네. 이 집에 사시는 분들은 나중에 꼭 부동산 커뮤니티에 야경사진 좀 첨부해 주시기 바랍니다.
<laughs> 맞아요.
대신 좀 대리만족할게요.
이 집은 지금 옵션을 하나도 하지 않은 세대예요.
<laughs> 네. 네.
에어컨 빼고는 전부 다 기본 사양이에요.
네.
바닥도 지금 마루고 벽면도 지금 기본 타일로 지금 시공이 돼 있거든요.
네. 베이지 톤으로 해서 깔끔하게 잘 나와 있어요.
엄청 깔끔해요.
이게 넓어 보여요.
네.
일반적인 4.5m 거실 폭이랑 동일하거든요.
네, 맞아요.
근데 넓어 보이는 게 이 다이닝 공간이 이렇게 넓게 구성이 돼가지고 그것 때문에 거실이 넓어 보이는가 봐요.
맞죠. 네. 색채감도 되게 좋아요. 지금 기본 사양인데도 색채감도 되게 따뜻하고, 물론 옵션을 넣으니까 되게 도시스럽고 또 거실이 상당히 커서 되게 도시스럽고 세련된 맛은 있었는데 지금 여기는 지금 되게 따뜻하고 온화한 느낌이 들어요.
아까 집, 네네네.
그럼 색상까지 전부 다 그렇고.
맞아요. 그리고 여기는 두 번째 침실이 되겠고, 두 번째 침실도 마찬가지로 view는 말할 것도 없고 통창으로 크게 나 있어가지고 아, 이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네.
문 한번 열어볼게요. 열어보면 와, 바람도 지금 정말 잘 들어와요.
맞죠? 바람이 참 시원해요.
바람이 진짜 잘 들어오네.
아까 우리가 처음에 들어왔을 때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서 일부 문을 닫았거든요.
맞아요. 네.
근데 바람이 오늘 그렇게 바람이 센 날이 아닌데도 바람이 정말 시원하게 잘 들어와요.
오, 여기에 사시는 분들은 지금 제가 바람을 직접 체감하고 있잖아요. 한여름에 에어컨을 굳이 안 틀어도 될 것 같아요. 지금 어때요?
맞아요.
시원하죠?
시원해요.
진짜 시원해요.
지금 오늘 날씨가 꽤 더운 날씨거든요.
아, 네.
근데 지금 안쪽에 지금 들어오니까 되게 시원하고 또 뭐든지 보이는 게 있잖아요.
아, 바람이 진짜 잘 들어요. 네. 네.
보이는 게 이렇게 뻥 뚫려 있으니까 시원한 감이 있어요.
네. 맞아. 실제로도 시원하고 view도 뻥 뚫려져 있으니까 너무 시원하다.
맞아요. <laughs>
가슴이 확 트인다.
아, 안방은 확실히 시원하네. 아, 안방 바람 정말 시원하게 들어온다.
와, 안방은 더 세네요. 아, 네. 안방이 이쪽에 맞통풍이네요.
맞아요. 맞통풍이에요.
여기 드레스룸인데 드레스룸 창이 또 있으니까 안방이 맞통풍이 되네요.
맞통풍으로 돼 있어요. 아, 맞아요. 아, 요거 정말 좋다. 안방이 보통 통상적으로는 안방에 창이 하나잖아. 그죠?
네.
근데 안방에 창이 두 개라는 거는 맞통풍이 된다는 거고, 특히나 여름밤에 잘 때 문 열어놓고 자면 정말 시원하거든요.
실제로 제가 체감하고 있거든요.
그렇죠.
이게 시내 뻥view이기 때문에 가리는 게 없어가지고 이쪽에 바람이 너무 잘 들어오는데 옆에 드레스룸에 창도 열어놓으니까 아, 이게 막 통풍이 느껴집니다.
그죠? 맞아요. 네. 맞죠? 시원해요.
네.
여기 있으면 시원해요, 지금. 인공적인 바람보다는 그만큼 차진 않더라도 자연적인 바람이 주는 그런 청량감이 월등하죠.
네. 네. 네.
저도 여름에 보통 에어컨 틀고 자지는 않거든요. 근데 이런 자연적인 바람이 이렇게 발밑에 이렇게 살랑살랑 그러면 잠이 잘 오죠.
네, 오, 안방의 특징이 상당히 좋다.
맞아요. 네.
안방에 맞통풍이 된다. 그리고 여기가 3.6m거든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일반적인 안방의 폭이랑 동일하다 보시면 되는데, 방으로 들어가기 전에 이 공간이 또 엑스트라로 짜투리로 좀 더 있다.
네네. 네, 맞아요. 그렇죠.
그래서 안방이 살짝 더 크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이쪽은 드레스룸이 되겠고요.
와, 드레스룸이 진짜 좋죠.
드레스룸이, 와, 잠시만.
되게 크게 빠졌어요. 지금 이쪽은 지금 파우더룸이 지금 한 공간이 있긴 있는 거는 사실이에요.
와,
파우더장 빼고 뒤쪽으로 이렇게 이어지거든요.
뒤에부터 다 드레스룸이네.
그래서 정말 공간감이 있어요. 와, 완전 큽니다, 이게.
그리고 이 드레스룸에도 창이 있잖아요.
그렇죠.
아까 저희가 현관 팬트리에서 창을 봤죠? 드레스룸에도 창이 있어서 옷을 보관하거나 물품을 보관할 때 쾌적하게 보관할 수 있는 게 큰 특징이 될 것 같아요.
네.
오, 좋네요. 그 다음에 슬라이딩 중문도 이렇게 돼 있고요.
네.
그리고 옆에는 안방 욕실이 되겠고, 여기 같은 경우에는 베이지 톤의 타일이 세로로 돼 있기 때문에 층고가 좀 높아 보이는 효과가 있고, 해바라기 샤워 수전이 있고, 욕실 물품을 이렇게 위아래로 보관할 수 있는 수납 공간이 많은 욕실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전체적으로 베이지 톤이라서 다 따뜻한 게, 예.
네. 전반적으로 따뜻해요.
네.
따뜻하고 바람은 시원하고 이렇습니다.
아, 그러네요. view까지 좋은.
<laughs> 네.
그리고 수납 공간도 좋죠. 네. 이렇게 제가 대구역 센트럴대원칸타빌 AB타입을 리뷰를 했는데요. 일단 이렇게 city view를 바라볼 수 있다라는 특권, 그런 조망의 특권이 있고 채광도 좋고 에어컨을 굳이 틀지 않아도 밖에서 들어오는 바람이 너무 시원했고요.
네.
지금보다 야간이 더 기대되는 view를 가진 아파트였던 것 같아요. 어떻게 보세요?
동성로 문화생활 중심지에서의 재개발 중심이에요. 약 한 2000세대가 요 동인동에 들어서거든요.
네.
2332세대가 들어서는데 그거 들어서면 많은 게 바뀌게 될 거고요. 또 만일에 시청이 나간다면 시청 후적지 개발 또한 눈여겨봐야 될 거고요. 또 동성로 르네상스 프로젝트 관광특구 개발까지 낀다면은 시내가 지금보다는 좀 더 다른 시각으로 봐야 되는 그런 시내가 되겠죠.
칠성시장도 이제 칠성마켓몰 개발이 진행 중에 있으니까 주변에 문화시설, 관광시설이 확충이 되고 있거든요.
네. 맞아요.
그런 측면에서 보면 사실 미래의 가치가 더 기대가 되는 입지였던 것 같고, 이곳에 입주하시는 분들 모두 행복하게 시내 상권을 편리하게 이용하시면서 그렇게 즐겁게 잘 사셨으면 좋겠습니다. 입주 축하드립니다.
네. 대구역 센트럴대원칸타빌 입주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고맙습니다.